화 다스리기. 속이 많이 시끄러우시지요? 참으려고 해도 자꾸만 울컥하고 열이 확 오르는 순간이 있습니다. 억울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 내 맘 같지 않아 답답하실 겁니다. 하지만 보살님, 거사님, 그 뜨거운 불덩이를 계속 안고 있으면 결국 데이는 것은 나 자신뿐입니다. 지금 이 시원한 물소리에 당신의 그 답답한 속을 씻어내 봅시다. 흐르는 물이 모든 더러움을 씻겨 내려가듯 당신의 화도 저 물을 타고 멀리 멀리 흘러갑니다. 건강과 지혜. 화를 내는 것은 남에게 던지려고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는 것과 같습니다. 남을 태우기도 전에 내 손이 먼저 화상을 입습니다. 내가 화를 내면 내 피가 탁해지고 내 심장이 괴로워집니다. 미운 그 사람 때문에 왜 소중한 내 몸까지 망가뜨려야 합니까? 나를 위해서, 오직 나를 위해서 화를 내려놓으세요. 타인이 나를 비난하더라도 바위처럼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 비난이 사실이라면 고치면 될 것이요. 사실이 아니라면 그저 바람 소리일 뿐입니다. 바람 소리에 화를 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저 스쳐 지나가게 두십시오.
참는다는 것은 바보라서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는 것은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화를 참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순간에 화를 참으면 백날의 근심을 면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나를 화나게 하는 저 사람도, 이 상황도, 그리고 나의 이 감정까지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마음속으로 세 번만 외쳐보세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흐르는 물을 보십시오. 물은 바위를 만나면 다투지 않고 부드럽게 돌아서 흐릅니다. 하지만 결국 바위를 뚫고 바다로 가는 것은 물입니다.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깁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은 저 물처럼 유연하고 또 평화롭습니다. 이제 가슴 속에 맺힌 응어리가 조금씩 풀립니다. 시원한 계곡물이 당신의 가슴을 통과해 흘러갑니다. 화기는 빠져나가고 맑고 시원한 기운만 남습니다. 당신은 지금 편안합니다.
지금부터 한 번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더욱 편한 자세로 들으시면서 주무셔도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조용히 시작하겠습니다. 화 다스리기. 속이 많이 시끄러우시지요? 참으려고 해도 자꾸만 울컥하고 열이 확 오르는 순간이 있습니다. 억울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 내 맘 같지 않아 답답하실 겁니다. 하지만 보살님, 거사님, 그 뜨거운 불덩이를 계속 안고 있으면 결국 데이는 것은 나 자신뿐입니다. 지금 이 시원한 물소리에 당신의 그 답답한 속을 씻어내 봅시다. 흐르는 물이 모든 더러움을 씻겨 내려가듯 당신의 화도 저 물을 타고 멀리 멀리 흘러갑니다. 건강과 지혜. 화를 내는 것은 남에게 던지려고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는 것과 같습니다. 남을 태우기도 전에 내 손이 먼저 화상을 입습니다. 내가 화를 내면 내 피가 탁해지고 내 심장이 괴로워집니다. 미운 그 사람 때문에 왜 소중한 내 몸까지 망가뜨려야 합니까? 나를 위해서, 오직 나를 위해서 화를 내려놓으세요.
타인이 나를 비난하더라도 바위처럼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 비난이 사실이라면 고치면 될 것이요. 사실이 아니라면 그저 바람 소리일 뿐입니다. 바람 소리에 화를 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저 스쳐 지나가게 두십시오. 참는다는 것은 바보라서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는 것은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화를 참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순간에 화를 참으면 백날의 근심을 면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나를 화나게 하는 저 사람도, 이 상황도, 그리고 나의 이 감정까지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마음속으로 세 번만 외쳐보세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흐르는 물을 보십시오. 물은 바위를 만나면 다투지 않고 부드럽게 돌아서 흐릅니다. 하지만 결국 바위를 뚫고 바다로 가는 것은 물입니다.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깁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은 저 물처럼 유연하고 또 평화롭습니다.
이제 가슴 속에 맺힌 응어리가 조금씩 풀립니다. 시원한 계곡물이 당신의 가슴을 통과해 흘러갑니다. 화기는 빠져나가고 맑고 시원한 기운만 남습니다. 당신은 지금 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